이번 달부터 강원도 철원 비무장지대에서는 지난 평양 정상회담 군사 합의에 따라 지뢰 제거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내년 초 공동 유해 발굴을 위해 땅속 삼 미터 깊이까지 지뢰를 찾고 있는데요. 그 작업 현장에 최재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육이오 막바지 세 차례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던 철원 화살머리 고지입니다. 하얀 줄이 쳐진 수색로 바깥쪽으로 이십 킬로그램이 넘는 보호장구를 한 장병들이 지뢰 탐지기로 지뢰가 있는지 살펴보고 의심스러운 곳은 공기압축기로 흙을 파내봅니다. 지난 일 일부터 시작된 비무장지대 지뢰 제거 작업 모습입니다. 작업 구간은 두 곳 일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. 수색로 팔백 미터는 양쪽으로 이 미터씩, 전쟁 당시 참호가 있어 유해가 더 많을 것으로 추측되는 오백 미터는 좀 더 넓혀 양쪽으로 오 미터씩 살핍니다.
이 지역에서 통로가 확보된 가운데 통로를 확장해 나가면서 지뢰지대를 개척해 나가는.
네, 이렇게 지뢰 제거 작업을 하고 있는 건 내년 사월부터 남북이 이곳 화살머리 고지에서 공동으로 유해 발굴 작업을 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. 지뢰 제거 작업은 다음 달까지, 폭 십이 미터 도로 공사는 이달 중순 시작해 올해 연말까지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 이후 남북 협의를 통해 전기와 통신선 설치까지 완료하면 남북은 공동유해 발굴단 사무실도 비무장지대 안에 꾸릴 예정입니다. 에스비에스 최재영입니다.